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옛날 성경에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고 보면은 이 재키 로빈슨이라는 선수는 그 극심한 현재의 그 고난을 무엇으로 이겨냅니까? 이것을 이겨냈을 때 누리게 될 장차 영광, 그 영광을 그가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요한계시록 설교를 하고 이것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그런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재키 로빈슨하고 초대교회 성도들하고 공통점이 많은 거예요. 그런 극심한 박해를 당했다는 것도 공통점이지만 그런 극심한 고통을 이겨냈다는 것도 공통점이에요. 그리고 그런 극심한 고통을 이겨내게 된 원동력이 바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이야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가슴에 각인시켜야 될 그런 하나님 말씀이라고 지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면은 이 요한계시록을 주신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을 주심으로 그 당시 박해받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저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그 무서운 로마 군인만 보고 그렇게 좌절하고 절망할까 봐, 그래서 이제 밧모섬에 갇혀있던 사도 요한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런 환상들을 보여주시고 천상교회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심으로 재키 로빈슨처럼 현실에 함몰되는 인생이 아니라 장차 누리게 될 이 놀라운 영광을 봐라, 이것을 보면서 현실의 어려움을 이기도록 하기 위하여 주신 성경이 그게 요한계시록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요즘에는 요한계시록이 너무너무 무서운 책으로 변질이 돼가지고 계시록 하면은 막 심판만 열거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계시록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재키 로빈슨을 생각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 현실의 어려움에만 그렇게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되겠다. 당겨서 보여주신 이 천상교회의 영광을 나도 누리면서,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오늘 살펴볼 요한계시록 십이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역시도 지금 삽입구절이에요. 이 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는 메시지는 딱 그거 하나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여기 보면 이 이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삼 절에도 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여기 나오는 이 이적은 원어로 보면 이 세메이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사인 혹은 표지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밧모섬에 갇혀가지고 그 고립된 곳에서 현실 앞에 너무나 절망하기 쉽고 좌절하기 쉬운 요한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를 불러가지고 이적을 보여주셨어요. 이적을 보여주신 게 원어로 말하면 표지판을 보여준 거래요. 지금 요한이 현실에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큰 그림, 하나님 나라의 표지판을 그에게 보여주심으로 먼저 지도자인 사도 요한이 회복을 회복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회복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그 고통당하던 당시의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현실에만 몰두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의 그 표지판을 보면서 우리가 어디쯤 와 있구나, 이 어려운 고난을 이겨낼 때 우리가 장차 어떤 영광을 누리게 되겠구나, 이걸 보여주기 위하여 주신 삽입구절이 그게 요한계시록 십이 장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자주 이 세메이온, 이 하나님 나라의 표지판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현실의 어려움, 날마다 부닥치는 이 수많은 이런 것들에게 무너지지 아니하고 기어이 이것을 우리가 극복해내야 될 이유를 발견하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좁은 현실만이 아니라 하나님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전체 그림, 하나님 나라의 표지판을 볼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십 절 하반절 말씀이요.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십일 절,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땅에 앉아가지고 이 하늘나라에서의 이 놀라운 승리하는 광경을 볼 수 있고 그릴 수 있는 힘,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영적 상상력이라는 그런 이름을 거기다 붙여봤습니다. 요즘에 뭐 인문학적 상상력, 또 무슨 상상력, 무슨 상상력이 많은데 저는 거기다가 영적인 상상력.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 영적인 상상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예요. 우리에게 영적 상상력이 있습니까? 오늘도 눈을 감으면은 너무나 어려움을 겪는 지상교회와는 달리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미 그분의 십자가 어린 양의 피로서 이제 그 악한 것들이 쫓겨나게 되었다는 그 광경을 눈으로 보고 목도하는 이 영적 상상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약학자 에드가 콘래드 교수가 쓴 새롭게 읽는 선지자라는 이 책에 보면은 이 영적 상상력이 뭘 의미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책에서 에스겔 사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자, 일 절을 한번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일 절 시작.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 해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그 다음 이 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이상 중에, 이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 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지금 현실은 비참합니다. 포로로 끌려온 지 이십오 년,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지 십사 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그런 절망적인 상황만 보고 무너지지 않도록 그를 불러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는 환상 중에 장차 회복될 이스라엘의 영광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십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이상 중에라는 이 표현이 중요한데요. 이걸 원어로 보면은 마로트 엘로힘이라는 단어입니다. 마로트는 이상 혹은 환상 이런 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하나님을 뜻하는 엘로힘이 연결이 되니까 이 마로트 엘로힘을 하나님의 이상으로 그렇게 번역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자인 에드가 콘래드 교수는 다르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 구절을 단순히 하나님의 이상이다 이렇게 번역하기보다는 이것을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안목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지금 하나님께서는 현실적으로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에스겔에게 그를 데리고 환상을 보여주시는 그게 뭐냐? 네가 인간의 눈으로 보는 현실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역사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 현실을 보는 눈을 키워야 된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에스겔이 그 현실을 바라보니까 자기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어려운 역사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하게 되는 에스겔의 감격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상상력이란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에스겔이 본 것처럼 이 하나님의 시각 혹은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 이게 영적 상상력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혹은 하나님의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라고 하는 이 영적 상상력이 있습니까? 온통 보여지는 건 눈에 보이는 것밖에는 없으니까 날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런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니겠냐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시각을 회복하는 게 필요하냐? 왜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영적 상상력이 필요하냐면은, 우리가 그런 영적 상상력을 회복하면은 시선 교정이 이루어져요. 이 시선 교정이라는 것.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자, 육 절을 한번 보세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여기 나오는 여자는 이 교회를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표현이고요. 또 광야는 안식과 평안이 없는 곳을 말하니까 지금 이 육 절의 상황은 교회가 수난을 당하고 있는 위기의 상황을 그렇게 묘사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육안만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가매 교회는 맨날 깨지고 싸우고 분열되고 갈라지고, 이번에도 제가 엘에이나 그 미국 가보니까 기가 딱 막혀요. 하여튼 이 지상교회는 딱 사자성어로 지리멸렬, 또 적전분열, 뭐 그런 단어밖에는 떠오르질 않아요. 세상에 기가 막히더라고요. 눈으로 보면은 온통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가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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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교회로 상징되는 이 여자가 지금 쫓겨나 도망가는 그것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영적 상상력을 가지고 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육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영적 상상력이 없을 때는 앞에만 굵은 글씨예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교회는 맨날 밀리고 어려움 당하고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것만 보여졌는데, 하나님의 시각으로 영적 상상력이 회복이 되니까 뒤에 놀라운 해석이 보여지는, 그게 뭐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비참하게 쫓겨나 광야로 도망가는 광경이었지만 영적 상상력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니까 그게 어떤 곳이에요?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곳이에요. 영적 전쟁은 날마다 이런 식이에요. 사단은 우리를 궁지로 몰고, 우리를 광야로 내몰고, 우리를 비참한 실패의 자리로 내몰고 지가 이겼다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복병이 숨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초라한 실패의 자리, 그 쫓겨난 광야의 자리, 이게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으로 양육시켜 주시려고 준비해 놓은 자리라는 거예요. 이 대반전. 엘에이에서는 반응이 굉장히 좋다가 내 집에 와가지고는 반응이 별로 없으면 우리 집 애들이 생각이 나요. 남의 중고등부 애들에게 설교하면 애들 다 뒤집어지는데 우리 새 아이 앉혀놓고 설교하면은 아, 또 잔소리시구나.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니시죠?
저는 분당 우리 교회가 잘 되기를 바라요. 엘에이 교회도 잘 되기를 바라지만 솔직히 엘에이에 있을 동안에 계속 이 교회 생각밖에 안 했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영적 상상력이 없어가지고 날마다 눈에 보이는 쫓겨나고 도망가고 광야에 처박혀 있는 이것만 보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영안을 열고 영적 상상력을 회복, 회복해보면 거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처한 이 절망을 통하여 우리를 양육하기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것이 광야다. 이걸 보는 눈을 갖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요셉이 드디어 총리 대신이 돼가지고 어릴 때 자기를 애굽에 팔아넘긴 형제들에게 무슨 말을 하느냐 보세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놀라운 이야기 아닙니까? 이게 왜 놀랍습니까? 지금 요셉은 자기 인생에 누구를 개입시켜요? 하나님을 개입시켜요. 그래서 그 형들은 자기를 미워해서 팔아버린 광야로 쫓겨난 그, 그 지상교회처럼 초라한 상황이었는데 요셉은 거기에 하나님을 개입시키고 나니까 역사를 어떻게 해석합니까? 당신들은 나 미워가지고 애굽에 팔아버렸지만 영안을 열고 내가 이것을 바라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곳이 어떻게 해요? 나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곳이 그게 애굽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형제들 앞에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기까지 저는 상상해봐요. 영적 상상력을. 여러분, 그가 절망에 있을 때 얼마나 자주 이 영적 상상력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인생을 바라봤겠냐고요. 그 훈련 아닙니까? 이 학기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무슨 일로 의기소침해 계시고 무슨 일로 마음이 상하시고 무슨 일로 악한 사단에게 쫓겨가지고 광야에 도망치듯 지금 내 던져진 것 같은 이런 느낌을 갖고 계시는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영안을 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영적 상상력이 회복이 되면 여러분이 처해져 있는 그 낙심된 그 자리가 하나님의 훈련 장소로 보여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